지금 너무 놀라운 사실을 하나 알게 됐습니다. 군청을 가서 거기 계시는 분들께 들은 얘기예요. 저희 집안의 비밀을.
옆모습이 참 아름다우시네요. <laughs> 눈이 되게 예쁘시네요.
어? <laughs> 제가 지금 청도 군청에 왔어요. 벌금을 내러 왔을까요? <laughs> 아니면 잘못을 해서 왔을까요? 여기를 왜 왔을까요? 제가 지금. 제가 오늘 이곳에서 뭐 하죠? 팀장님?
<laughs>
오늘 미팅.
예. 미팅, 예.
미팅이에요? 소개팅이에요?
소개팅이에요. <laughs> 제가 지금 소개하려고 했어요. 제가 오늘 저, 예. <laughs> 청도군청에서 소개팅을 합니다, 여러분. <laughs> 소개팅을 하러 이곳에 왔고요. 혹시 얼굴이 나오셔도 괜찮으세요? 진짜요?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노총각과 노처녀의 만남.
아, 안녕하세요.
<laughs> 그렇죠? 네. 아니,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노총각입니다.
<laughs> 어, 웬일이야? 예, 오늘 저희들로 이렇게 오늘 예, 소개팅 하는데 좀 비키실래요? 저 안에 계셔가지고.
<laughs>
어떻게 저희 투샷이
어, 괜찮아. 잘 나오네.
괜찮아요?
<laughs> 혹시 이상형은? <laughs>
이상형은 노처녀가 이상형.
그럼 저 아닌가요?
<laughs>
<laughs> 아, 저는 완전 세상 노처녀죠.
혹시 노처녀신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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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laughs>
어, 그럼, 뭐, 그럼 맞는.
예. <laughs> 하도 집에서 뭐 결혼해라 시집가라 이래가지고 서울에서는 힘들 것 같아서 청도로 내려왔거든요.
음, 그래요? 잘 오셨네요.
<laughs>
<laughs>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 둘이요?
글쎄요. <laughs>
<laughs> 뭐가, 뭐가 잘 될 것 같아서 그러세요?
아, 아, 뭐, 예, 원하는 걸 다 이룰 수 있지 않을까요, 청도에서?
뭐 이런, 예. 어, 저는 결혼을 원하고 있는데, 예.
아, 그래요? 어, 언제쯤 하시려고요, 결혼을?
아, 뭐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어, 예, 부군수님.
아, 공주님?
예, 예, 부, 부군수님.
어, 안녕하세요.
예. 그리고 여기는 그 저하고 저 좀 가까이 있는 <laughs> 저기 우리 저 그 한윤서 개그우먼,
네.
아,
예,
개그우먼. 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소속,
이렇게 또 뵈니까.
예, 요 소속돼 있는 개그우먼.
예, 예.
아, 예, 예, 이쪽에 회사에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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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아버님, 어머님이 청도.
아, 청도에.
예, 예, 청도분이, 예.
오,
저희 큰아빠가, 예,
큰아버지도 청도.
청도에, 어, 그래요.
청도에서 저기 농, 농, 농약반 하고 있어요.
지금 활동을, 활동을 그러면 여기 소속돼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고, 아,
네, 네, 네. 네.
새마을 지도자, 새마을 지도자,
서울에서 아니고요.
어, 아빠, 아빠, 큰아빠가 새마을
지도자.
오, 오, 그렇습니다.
지도장. 예, 그렇습니까?
어, 혹시나, 근데 그것 뭐 얘기 한번 좀
<laughs>
예, 안 그래도 말씀드리러 갈라 갔는데 공중이라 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해볼까요? 예, 예, 예. 나중에, 나중에 보세요. 예, 예, 예. 보이, 보이세요.
네.
자, 예.
고맙습니다.
두 분이 근데 진짜 데- 데이트하는 것처럼 얘기하시네요.
<laughs> 아, 좀 많이 발, 발전한 것 같은데.
아, 데이트해요.
네, 데이트, 아, 데이트.
데이트해요. 예, 진짜 네, 소개팅.
군청 데이트 좋네요.
어, 아니 너무 색다르지 않아요? 이렇게 이런 소개팅? 보통 소개팅에서 뭐 하나요?
저, 저도 소개팅 처음 해보네요.
아, 진짜요?
미팅, 미팅은 많이 했는데. <laughs> 네, 미팅은 여기서 하루에도 뭐 한 여섯, 일곱 건?
<laughs> 아, 진짜요? 어. 어? 나 질투나? 여섯, 일곱 번.
어! <laughs> 아, 그건 미팅만, 소개팅은 한 번도 안 했어요.
<laughs>
내 모습이 참 아름다우시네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세상에 부끄럽네요. <laughs> 야, 뭐라고 부끄럽냐 진짜로?
네?
소, 소개팅이 너무 오랜만이어서.
아, 아, 노처녀 안 같아요. 완전 아가씨 같은데.
아, 아가씨긴 하죠. 결혼을 안 했으니까.
<laughs> 아, 예.
<laughs> 노처녀 아가씨인 거죠 이제 그렇게 되면은.
눈이 되게 예쁘시네요.
어?
<laughs>
<laughs> 아니 우리 두 분 리액션은 고장났나요?
정지 화면이신 것 같은데, 정지 화면.
아, 예, 그, 그러니까 예. 어, 그러면 이 다음은 저희가 뭐 또 어떤 데이트 계획?
청도에 좋은 코스가.
예.
예, 어, 청도가 선정한 구경, 청도 구경 아홉 명소.
어, 예.
예, 그쪽을 한번 쭉 한번 둘러보시죠. 데이트 코스로 너무 좋아요.
예를 들어 뭐가 있어요?
예, 청도 읍성, 어, 석빙고, 낙대폭포, 와인터널.
그럼? 예. 음. 음. 근데 와인 터널은 되게 신기하네.
어, 와인터널 안 가보셨어요?
안 가봤어요.
이야, 그럼 가야 되는데.
터널 안에 와인 먹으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어, 아니요, 와인이 쫙 전시되어 있기도 하고, 와인을 판매하기도 하고, 그리고 와인을 숙성시켜 쓴 저장고도 있고.
오. 오. 어. 그럼 와인을 판매를 하면은
음.
저한테 와인 얼마 정도까지 쓰실 수 있으세요?
아니, 그냥 드리죠, 다.
<laughs>
<laughs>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 둘이요? 청도 군청을 갔다가 예, 동네에 도, 도착을 했는데요. 가, 진짜 지금 너무 놀라운 사실을 하나 알게 됐습니다. 군청을 가서 거기 계시는 분들께 들은 얘기예요. 저희 집안의 비밀을. 저희 큰아빠가 어, 청도에서 농약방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어, 시골에서는 농약방과 약국을 하고 있으면 하, 그 동네 유지래요. 저희 큰아빠가 유지래요. 그걸 오늘 처음 알았어요, 제가. 그래서 지금 큰아빠한테 한 걸음에 달려왔죠, 제가. 큰아빠는?
군청을 갔다가 나 이제 우리 집안의 비밀을 알았잖아.
그래.
아니 큰아빠가 딸기 장사하고 여기서 농약방 한다 했거든?
그래.
근데 군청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야.
와.
이 동네 유지라며 큰아빠가. 어? 유지라며 유지. 다 알고 있었나? 알고 있었나?
청도 군에 큰아빠 이름 되면 모르는 사람 없는데. 근데 그 대, 무슨 대단한 사람이야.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었다고?
농협에서 서울중앙에 주는 새농민상 받았지. 농부로서 최고상이야 그거.
와, 큰아빠가?
그 새농민상 받았지.
아빠가 안 그래도 그 새농민 얘기하라 그래가지고 해, 하긴 했는데 <laughs> 그거를 헷갈려서 새마을 회장이라고 했다.
새마을 회장, 새농민, 새농민 회장 청도군에
<laughs> 그러니까 그걸 헷갈려서 새마을 회장이신가 그거라고 하시던데요.
그 군지부에 가면은 아빠 이름 큰아빠 이름 되면 진짜 잘 알지. 요 청도군의 회장이니까는.
와, 와, 새농민 상을 새마을 회장이라고 한 거야?
새농민 새농민 회장 최고상이지.
<laughs>
농민으로서는 최고상이지 그거.
와, 대박이네. 나 이래 부자인지 몰랐지.
새마을 지도자.
어, 아빠, 아빠, 큰아빠가 새마을 지도장.
지도자.
큰아빠, 나 군청 갔다 와서 군청 나 너무 깜짝 놀랐잖아.
와, 와, 와. 어, 어디 갔다가? 근데, 와, 와, 어,
와, 큰아빠가 유지래.
누가 가더노?
그 사람들이. 나 큰아빠 부자인 거 오늘 처음 알았잖아.
아니, 누, 너가 뭐 했는데?
군수는 못 받았다 상 군수.
소개팅, 소개팅했다.
너하고
군청 직원이랑.
그 군에
시집 갈랐고, 어?
어. <laughs> 시내는 처음 가봤거든?
근데, 응,
근데 청도 시내에 팜플렛을 걸어주더라?
누가?
아기를 낳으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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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거, 이거 낫다, 그래.
태어나서 고마워 이렇게 팜플렛을 걸어주는 거야.
그래, 그래.
그래서 내가 군청을 가면서 생각을 했지.
어,
아, 내가 청도에 내려와서 청도 남자를 만나서 어차피 연애 대상을 못 받을 거면 아기를 낳아서 이 동네에 팜플렛을 걸어.
그렇지. 어, 그래.
<laughs> 그런
그래, 내, 내 말이 그 말이 그 말. <laughs>
아, 그 말이었어?
그래, 그래가 결혼해가, 니, 니 닮은 거 하나 나가.
어. 그래서 맨날 니 여기 와서 이제 하면은 뭐 혜택 받는 게 많다.
그거 많지.
청도에서 하면은.
귀농.
나 그거를 처음 알았잖아 오늘.
<laughs>
나 그 플래카드 보고 너무 깜짝. 아니 그리고 그 얘기 하시는 거야.
그래가.
아기를 낳으면 집 앞에다가도 걸어주신대.
그래.
그 내가 원하는 데다가 더 걸어주신대.
그렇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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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러면 나는 어쨌든 간에 이름을 날리는 거잖아.
그렇지, 그래.
<laughs>
그래, 진짜 그렇게 생각해야지, 그래.
이제 가자.
유진님과 함께. 네. 저희는 부자기 때문에 소고기 먹으러 가겠습니다.
이거 가방에
<laughs> 어차피 연애 대상을 못 받을 거면 아기를 낳아서 이 동네에 팜플렛을 걸어.
어, 그래.
<laughs> 청도 와서 남자 하나 했냐고?
어. 그래, 남자 하나 줘야지, 그래.
그 넓, 그 넓은 아니 그 넓은 서울에서도 못 줬는데
어이, 알아. 그것도 지, 지, 지 복인데.
어디 가 줬노?
그러니까 좁으니까 될 수도 있지, 그나마.
그렇지. 그 정도인데 니는 저 지나가면 본단 말이다. 탤런트, 우린 탤런트가 저 지나가놓고 하면서.
그래가지고 춤 흘리가 이럴 때 좀 꼬시 뿌면 안 되나?
아니 탤런트인지 모르는데 뭐.
<laughs> 꼬시뿌라고?
그래.
어떻게 꼬시라고요?
꼬시기는 마음에 들고 오락하면 되지, 바보야.
마, 그럼 플래카드 바로 거는 거네?
그렇지.
<laughs> 아까 듣기로는 쌍둥이를 낳으면 또 다른
있더라 이가 태어나서 고모 아빠 애, 애 이름하고 그게 어떤
더, 더 좋지.
뭔데 쌍둥이 나오면 뭐했죠?
아이가 태어나서
상동이랑 베베 따 더블 주잖아.
돈을?
그렇지. 군수만 내가 내 이야기해라.
만나야 하지. <laughs> 아니 그래서 안 그래도 아빠가 만나면은 큰아빠 얘기하라고 하는 거야.
맞네, 근데 내 이야기해라. 내 이야기하면 돼. 군수 잘한다.
그러니까 역시 유지는 다르네. 군수도 잘 알고.
내 이름은 내 이름 대박 안다. 그 대박.
내 오늘 있잖아 거기 가서 구, 군수님도 없는데 계속 서상현 씨입니다. 우리 큰아빠가. <laughs> 계속 그 얘기했다. 혹시나 알까봐 있잖아.
그 직원들은 잘 몰라. 오래돼야 그 군수는 우리가 검은 내하고 오래 저 이렇게 잘 알아.
어. 그래서 그 얘기 내놨어. 정작가님한테 못 만났으니까 오늘 어떤 걸 좀 도와드릴까요? 하길래 군수님 모시고 저희 집 와서 저랑 가마솥에서 한재 미나리에 삼겹살 구워 드시죠.
응. 그 하게 하, 하, 하겠나 그거.
<laughs> 알겠다고 하던데?
군수 어?
알겠다 하던데?
군수 오겠나?
그러니까 군수가 오냐고.
그러면 내 이야기해라.
아니지, 그땐 큰아빠도 응.
큰아빠도 있는데 그거 한번 도와달라 해라.
어, 큰, 큰아빠도 같이 먹어야죠. 한재 미나리.
그래 해야지 그래. 오면 그래 해야지.
<laughs> 하고 어 우리 큰아빠가 지금 유지에다가 지금 군수님까지 친하다고 하니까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얼마나 우리 집에 장가 오고 싶겠노?
가능하면 그래 해야지. 그러니까.
<laughs> 맞죠? 지금 야, 저 집 가면 진짜 이제 개 탔다 일하겠지?
그래.
맛있겠죠? 제 앞에는 예, 청도 유진님과 함께 식사 자리. <laughs> 고귀한 식사 자리. <laughs> 오, 색깔 너무 예쁘다 고기.
마블링 좋죠?
네, 마무리 엄청 좋네요.
나한테 고개. 부드럽대.
고기 부드럽네.
응?
고기 부드러워.
응.
하나는 것보다 힘 부드럽다.
음!
맛있다.
음! 녹는다. 와, 진짜 맛있다. 음! 이제 이거 하네.
비비지 마. 일곱, 일곱은 한 번 비비고 두 번 딱 굽자.
아, 소고기는?
응. 많이 비비면 안 된다.
음.
육즙 다 떨어진다.
음. 아니, 나는 맨날 남자들이 구워만 주니까.
누가 이거 꾸미, 누가 꾸미주더라?
어?
이거 누가 꾸미주더라?
우리 아빠. <laughs> 아빠 맨날 구워주니까. 뒤집지 말라며.
이게 막, 막 뒤집지 마라. 막 뒤집으면 안 된다.
아, 지, 지금 어, 뒤집지 마라, 아직. 반도 안 익었잖아.
맞네.
<laughs> 가만히 있어라. <laughs> 가만히 있어라. 내가 더 잘 굽는 것 같은데. 이것도 아직 구, 뒤집으면 안 된다.
불판이 빨리 안 되거든.
오늘 이렇게 예, 군청 갔다가 어, 우리 집안의 비밀 유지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요. 자, 우리 유지님께서 오늘 쏘진 않으셨지만 우리 언니가 쌌지만 어쨌든 이렇게 뿌듯한 하루를 보내는 윤서의 컨트리 라이프 끝! 안녕!